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 매매 잘 하고 계셨나요? 아, 오늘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 조금 시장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아, 오후 1시를 기점으로 해서 관세 이슈가 나오면서 우리가 이제 이 관세에 관련되어 있는 부담감이 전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좀 준 흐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 테마주들 계속해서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요, 여러분, 지금 대선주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죠? 대선주, 정치 테마주인데 뭐 이재명 관련주, 뭐 김문수, 뭐 홍준표 등등등등등 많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이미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도 대장주로 해서 충분히 더 상승폭이 나올 수는 있겠으나 눌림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상승해 있는 종목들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날그날의 변동성을 미리 대응 전략을 좀 만들어 놓고, 눌린다라고 해가지고 막 심적으로 부담을 느끼겠다, 나는 좀 성격상 좀 눌리는 거를 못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올라가 있는 종목 말고요, 현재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작은 후발주들을 여러분들이 좀 노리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요방에서는 지금 단기 매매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정치 테마주들 우리가 함께 대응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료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수익들을 좀 챙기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 여러분 요거요. 제가 이거 카페 아예 제가 그냥 오픈해서 보여드리잖아요. 이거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거든요. 여기 보시면 초보 영상 학습 필수 있죠. 여기. 그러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 갭으로 시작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 나와 있죠. 갭으로 시작할 때의 포지션이 중요하다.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12억 원 수도 있겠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이 영상들을 보면서.
그랬던 경우에는.
그죠? 이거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대응을 해 나가시면서 공부하셔라. 그래서 요거죠. 요거 여기에요. 여기. 요 방이에요. 요거. 그래서 조금 전에 봤던 거는 갭에 요거 봤죠, 지금. 자, 그래서 요러한 영상들을 제가 잠시 후에 볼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반드시 공부가 먼저다. 매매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공부 먼저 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지금 그 뭐예요? 우리 정치 테마주, 그리고 지금 알래스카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트럼프가 이야기한, 그죠? 그 강관 관련주, 강관이죠. 강관, 철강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쪽 같이 한번 종목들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매매 진행하시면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휴스틸 가지고 왔거든요. 지금 이 철강이라던가 강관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오늘 시장에서는 좋잖아요. 지금 충분히 하락이 나왔었는데 얘네들이 왜 갑자기 이렇게 움직이냐면 요 뉴스예요. 요 뉴스. 자, 뭐냐 그러면요. 자, 트럼프가요, 가스관을 언급을 했어요. 알래스카 LNG죠. 자, 모멘텀을 기대하게 됐다. 자, 알래스카 투자에 대해서 한덕수하고 같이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지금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자, 철강 관련주 대표적인 알래스카 LNG 수혜주로 분류된다. 프로젝트 전반에 걸쳐 다양한 종류의 강관 수요가 발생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휴스틸, 넥스틸, 동양철관 이런 애들이 흐름이 좋게 나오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미 큰 상승이 나타나 있는 종목들은 지금 매매하시면 안 돼요. 어? 지금 매매하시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지금 현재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 종목들을 공략을 하셔야 돼요. 이미 크게 상승이 나와 있는 종목들은 지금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좀 불안하잖아요. 그죠? 단기 조정이 들어가게 되면 또 손실이 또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휴스틸. 자, 보세요, 여러분. 얘하고 우리가 넥스틸도 같이 봤는데, 자, 휴스틸이. 자, 얘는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엄청나게 나왔거든요. 그죠? 여기에서 한번 들어갔고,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해먹은 게 아니라 매집으로 볼 수가 있겠죠. 어떤 걸로? 계좌를 옮겨 태운 거예요. 우리처럼 세력들은요, 계좌를 뭐 2개, 3개만 쓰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계좌를 사용합니다. 도이치모터스 보세요. 몇 개 계좌 쓰여졌다 그래요? 100개가 넘죠? 엄청나게 많은 계좌를 돌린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얘네들이 손바뀜이 일어났고, 그 여기에서 매집한 물량으로 눌러버렸어요. 도망나가는 물량이 없네? 올려줘 보는 거죠. 얼마만큼 물량 나오는지. 안 나왔어요. 자, 누가 보더라도 요 라인이었죠? 누가 보더라도 손절 라인 어디예요? 여기였잖아요. 어? 요 라인이었잖아요. 근데 나가는 물량이 없네요. 그리고 위에 칸 아래 칸 물 찼네요. 매수 타이밍이죠. 이거 매매 기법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매수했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라 그랬죠. 자, 그런데 어쨌든 내가 여기서 매수를 못했다라고 쳐요. 그래도 뭐예요? 지금 요 자리에서 도망나간 물량이 없었어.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우상향으로 딱 그어놓고 나서 우상향 추세까지 한번 이탈을 시켰는데 들어간 물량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죠. 다시 상승 패턴 나오는 거예요. 21선을 얘네들이 돌파를 하게 되면 추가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21선을 돌파를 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 요 오늘 지금 현재 한 10%, 11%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얘네들이 이러한 패턴, 그러니까 지금 요 자리를 뚫어줘야 돼요. 어디냐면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여기 종가로 여기 볼까요? 여기? 요 자리를 뚫어줘야 돼요, 여러분. 얼마예요? 5,350원 잡을게요. 5,350원. 요 라인을 뚫어줘야지 상승으로 자리를 잡을 거예요. 만약에 못 뚫는다라고 하게 되면 단기 조정이 나올 거고요. 또는 단기 조정이 아니라 밑꼬리를 주면서 위로 올리는 패턴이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내일 우리가 요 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할 건데, 자, 보시면요. 오늘 수익 인증 나온 거 보세요. 계속 수익 인증 나오고 있죠. 그죠? 여기에서는 우리가 단기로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계속해서 인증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을 내실 분들은 오셔라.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월봉을 한번 볼게요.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여기에서 해먹었다고요? 여기에서? 아니, 모아온 데가 여긴데? 4,500원에 모아갖고 4,500원에 모아서 1,500원 뛰게 한다고요? 세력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거고, 일봉상으로 지금 충분한 하락 이후에 거래량 나오는 거 없이, 이탈된 거 거래량 없이 다시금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 패턴이 나오고 있다. 공략해 봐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철강 쪽은 뭐예요? 중국의 추가 관세로 인해 가지고, 그렇죠. 후판. 철강 후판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중국 후판에 대해서 추가 관세를 매겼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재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아니, 영업이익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죠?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 되었던지 간에 흑자 지속을 하고 있네요. 자, 부채 비율 보세요. 너무너무 잘하고 있죠. 그죠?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당연히 얘네들은 배당 주겠죠. 증자 안 하겠죠. 그죠? 거기에다가 이번에 이슈가 나왔어? 그럼 거기에다가 이제 영업이익 증가하고 매출액 증가하겠네. 기대심리 작용하겠죠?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좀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에서 제가 질문 한 가지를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경제방송 같은 거 보면요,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저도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이거 왜 말씀을 드릴까요? 이 적정한 주가를 알아야지 얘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자, 두 번째, 부채 비율, 부채 비율, 여러분들 부채 비율 확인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왜 확인해요? 이거 기준이 얼마예요?
그죠? 그래야지 우리가 CB라던가 유중이라던가에 대해서 야 혹시라도 이렇게 가늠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 유통 비율이라고 합니다. 유통 비율. 이거 어떻게 확인하나요? 이거 알아야 되잖아요. 왜? 이거를 알아야지 거래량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유비를 모르는데 어떻게 거래량을 판단을 해요? 백날 이거 거래량 보면 뭐합니까? 아무런 의미 없죠. 내가 유비를 모르는데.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러한 어떤 기초적인 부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에? 기초적인 사항을 아무것도 모르시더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 지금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요, 지금 매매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매매 중단하세요. 매매 중단하시고 공부 먼저 하세요. 공부. 어? 공부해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셔야지 이것도 모르시면은 수익 내시기가 어렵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그냥 오픈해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를 오픈을 해드린 거예요. 여기에 들어오시게 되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지만 무료 강의가 이렇게 있어요. 자, 총 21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한 강의당 20분에서 30분 정도 영상이 되거든요. 20분에서 30분 정도가 돼요. 그럼 요거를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자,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이렇게 보세요. 보시고 나서 그런 다음에 매매에 참여를 해도요, 늦지 않아요. 근데 보고서 매매하는 것과 안 보고 매매하는 거는 완전히 달라져요. 여러분들이 막 이제 막 추세도 막 그으실 줄 알고요. 야, 지금 4,000원이야? 야, 얘 적정 주가 얼마야? 최소한 그 정도는 파악을 하고 매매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공부 먼저 하시라고 먼저 말씀드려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나 그 영상 보고 싶다. 무료니까요. 7547-4586이에요. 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여 요렇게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인증 나오고 있는 무료방 그리고 네이버 카페까지 같이 링크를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 먼저 하시고 매매 참여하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여러분, 공부가 먼저지 매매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꼭 체크해서 함께 매매 진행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7547-4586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도 다시 하나 드릴 건데 우리 4월 7일 날 옵티시스 들어갔죠. 옵티시스. 8일 날 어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맞죠? 이제 교체할 거예요. 딱 30%만 먹고 빠지자 그랬어요. 이번에도 30%짜리예요. 요 매매 기법과 함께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꼭 참여하셔서 소액이더라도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매매 기법 약속드린 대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예요. 2월 달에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린다라고 했죠. 자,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 네올 기법이라고 해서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 매수해서 수익 챙기는 건 알려드렸어요. 요 보조지표 요거죠, 요거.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 요거 알려드렸었는데, 그죠? 솔리드도 그래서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 우리가 함께 대응해서, 그죠? 요 자리. 이 나오는 자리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는 알려드렸어요. 그죠? 이거 여러분들 따라하신 분들 다 수익, 솔리드는 지금 다 수익 내고 계실 거고, 그죠? 자, 그런데 어떤 매매, 이번 두 번째 매매 패턴은요, 이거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큰 맘 먹고 정말 다 공개하는 겁니다. <laughs> 자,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쉬워요. 그 누구도 할 줄 모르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네올 매매짜리 아닌데 왜 이 박사가 이거 매수하라고 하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뭐예요? 장대 양봉만 기억하시라니까요. 자, 1번 패턴 잘 보세요. 장대 양봉인데 이게요, 여러분. 이게 15%짜리 양봉이어야 돼요. 15%. 물론 5%짜리도 되고요. 7%짜리도 되고 10%짜리도 되기는 해요. 근데 승률을 높이려면 15% 이상, 15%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1번 패턴 뭐예요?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거. 그죠? 이게 1번 패턴이고요. 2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 요게 2번 패턴. 그죠? 마지막 3번 패턴 뭐예요? 양봉 안에 갇히는 거. 뭐 잉태형 캔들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저는 캔들 매매는 안 하니까. 자, 요게 1번이고요. 이게 1번, 1번. 이게 2번이에요. 이게 3번이에요. 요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근데 뭐 외울 것도 없죠. 그냥 그림으로 보시면 되니까. 그죠? 가장 승률이 좋은 거는 요 1번 패턴입니다. 요 1번 패턴이 가장 승률이 좋고 가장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자, 해서 더하기, 그러니까 막 곱하기 뭐 다른 거 복잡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더하기 또는 빼기만 하면 끝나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요. 예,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예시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복잡하게 설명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오늘 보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 샌즈랩 들어갔거든요. 샌즈랩 오전에. 그죠? 9,100원에서 오늘 또 샌즈랩 또 대응했어요. 오늘 몇 프로 돌파했어요? 20% 돌파했습니다. 그죠? 얘도 지금 마찬가지로 뭐예요? 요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예요. 요 매매 패턴으로. 기가 막히죠. 자, 예시 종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오브젠이었어요. 오브젠.
오브젠 우리가 여기에서 수익 이거 어떻게 냈습니까? 제가 그냥 공개하는 거예요. 자, 상승 나왔죠. 얘 몇 프로짜리예요? 29%짜리였네. 15% 이상만 되면 된다 그랬어요. 얘예요. 그죠? 1번 패턴 나왔죠. 여기서 1번 패턴 나왔죠. 그죠? 고점, 저점 확인해가지고 고가, 저가를 계산만 하면 돼요. 더하기 빼기. 이거는 제가 PDF 파일에다가 나와 있어요. 1번 패턴은 더하기 몇을 하세요. 2번 패턴은 빼기 몇을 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청하신 분들께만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익 다 냈죠? 자, 두 번째 종목 뭐였냐면 이삭 엔지니어링이었어요. 이삭 엔지니어링. 우리 어디에서 수익 냈어요? 자, 여기에서 수익 냈죠. 여기에서. 왜요? 얘 몇 프로짜리였어요? 얘도 15% 이상만 되면 돼요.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갭상승은 아니지만 위로 올라갔다가 빠졌죠? 그죠? 그러니까 1번 패턴하고 비슷한 패턴인데 얘는 갭상승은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윗꼬리가 올라왔기 때문에 1번 패턴이라고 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수익이 난 거고요. 다음 펜젠. 펜젠 우리가 요 자리에서 보세요, 여러분. 여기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1번 패턴 또 나왔죠. 그죠? 그죠? 종가 더 여기 고점 주가로 확인하는 거예요. 주가 여기 6,000원, 저가 얼마예요? 요거 공식은 따로 제가 PDF 파일에 넣어놨어요. 고점, 저점 계산해서 들어가면은 요 자리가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쭉 가다가 가다가 빵! 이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어요. 자, 예선테크. 예선테크 보세요. 자, 얘는 지금 3번 패턴 나왔죠. 그죠? 그런데 3번 패턴 나오기 전에 몇 번 나왔어요? 1번 나왔죠. 그죠? 장대양봉 얘 몇 프로짜리예요? 얘도 그렇고, 자, 얘도 그렇고, 장대양봉 다음에 1번 패턴이죠? 그죠? 그러면 더하기 빼기 해갖고 요때 들어갔겠죠. 요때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눌려도 쫄지 마시라 그랬죠. 쫄지 마세요. 갔습니다. 그죠? 자, 가자마자 지금 뭐 나왔어요? 3번 패턴 또 나왔다고. 3번 패턴 또 나왔어요. 그죠? 자, 다음 쎄트렉아이 보여드릴게요. 쎄트렉아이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여기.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5% 이상 되죠? 몇 번 패턴이에요? 얘는 2번 패턴이죠.
2번 패턴. 그죠? 2번 패턴 나왔을 때 더하기 빼기, 그쵸? 공식대로만. 여러분 설마 더하기 빼기도 못 하시는 건 아니죠? 어? <laughs> 더하기 빼기도 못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뭐 곱하기 나누기도 아니고, 어? 더하기 빼기예요. 그러면 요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 여기에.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승 나오는 거예요. 이거 수익 내는 거예요, 바로. 그죠? 자, 인베니아도 마찬가지였어요. 인베니아. 자, 그쵸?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1번 패턴 나오고 더하기 빼기 했을 때 요 자리에서 들어가야 되겠죠? 안 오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익 다 낸 겁니다. 맞죠? GRT. 저는 GRT가 그 종목하고 딥시크하고 연관이 있는지 몰랐어요. 연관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얘가요, 우리 얼마였냐면 4,500원이었어요. 우리 매수가가. 왜? 아, 얘가 조금 모자랐었거든요. 조금 모자랐는데 여기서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사실. 그죠? 근데 이거 걱정하지 마시라 그랬죠. 겨울에 들어갔었는데 10월 말 11월 달에 지금 올라온다니까요, 여러분. 눌린 종목들도 올라와요. 그죠? 자, 또 뭐가 있었냐면 보세요. 자, 뭐였냐면, 아, 뭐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아, 인베니아. 보세요, 여러분. 인베니아. 자, 여기 나왔죠? 여기 나왔잖아요. 1번 패턴. 그래서 요날 들어간 거예요, 요날. 맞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거 아니라 그랬어요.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할 줄 알면 된다 그랬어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때 진입을 한 거예요. 바로 상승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요. 승률이 꽤 높습니다. 1번 패턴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15%짜리면 돼요. 15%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 야, 그러면은 여러분 장대 양봉 딱 나온 것들 뽑으려면은 종가에 보면 되겠죠. 1번 패턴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거, 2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 3번 패턴은 그렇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라니까요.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 각각이 나왔을 때 계산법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왜 이게 요점이 뭐냐 그러면 세력들도 뭐가 있다? 평단이 있다. 세력들이 가장 싫어하는 건 뭐다? 지들 손실 보는 것 제일 싫어한다. 그 자리를 우리는 공략을 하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책에도 안 나와 있어요. 이거 책에 나와 있는 거 있으면은 저 좀 알려주세요.
예, 실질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평단 관리를 한다라는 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만 그나마 이런 종목들 좀 노리기나 하지. 그렇다라고 해서 다 들어가면 안 돼요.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거 나왔네. 다 들어가면 안 돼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더하기 또는 빼기를 해서 계산이 딱 맞아 떨어지는 종목들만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공식 제가 PDF 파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똑같이 그냥 뭐 차트 설정하는 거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종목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요? 그렇죠. 장 딱 끝나면 상단에 있는 거 15% 이상짜리 여기에서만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만 15% 이상으로 끝난 거 있죠. 그 종목들만 싹 봐가지고 관심 종목에다 싹 넣어놓고 그 다음날 패턴을 딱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딱 나왔다. 그러면 더하기 빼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계산기 안 두들겨도 되잖아요. 암산으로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죠? 더하기 또는 빼기 해가지고 자리가 딱 떨어지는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받아가시기 바래요. 2월 한 달간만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고, 네올 매매 기법은 많은 분들께 보내드렸으니까 이번 거 2월 달 한 달간만 2월 한 달간만 한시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2월 뭐 3월에도 할지는 모르겠는데 뭐 아까 굉장히 제가 아끼는 매매 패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자, 7547-4586이에요. 7547-4586번으로 여러분들 참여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PDF 파일 3장짜리예요. 3장짜리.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 각각의 패턴들 예, 어떻게 계산하는 건지 <laughs> 여러분 이거 보시잖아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자, 해서 요거랑 보너스 종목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단기 20%짜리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게요. 오늘 여러분 우리 센즈랩 보세요. 들어가자마자 20% 먹었다니까요. 예. 자, 여러분들 <laughs> 오셔가지고 아, 이거 진짜 아까운 건데 큰 맘 먹고 공개합니다. 해서 한시적으로만 공개할 거니까 나중에 영상 보시고 나서 신청했는데 저는 왜 안 보내주세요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한시적으로 하는 거고 이 영상 나중에 보신 분들은 못 받아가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 몇 번이에요? 7547-4586입니다. 7547-4586번으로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큰 맘 먹고 하는 거고 이거 PDF 파일 돈 받고 팔려고 그랬습니다. 예. 승률 안 나오면 100% 환불 이렇게 해가지고 팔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큰맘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많은 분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서부터 여러분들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으로 오세요, 여러분. 이 방에서 제가 요 매매 패턴에 딱 걸리는 종목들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같이 매매하니까 여러분들 계속 보시면서 따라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혼자서 얼마든지 수익 내시면서 즐겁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25년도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텔레방에서 바로 매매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어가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